바람 좀 쐴까다.
와, 뭐야 뭐야 뭐야, 메뚜기야? <laughs> 문이 안 열려가지고. 아니, 메뚜기 마냥 그냥.
수류탄 공격.
와, 어, 어, 잠깐만, 어떡해. 어, 어, 잠깐.
예? 예?
아.
예? 아니, 이 사람 어디가? <laughs> 아니, 저 사람 뭐해 저기서?
해봐, 가보래.
<laughs> 씨발, 존나 잔인하네.
힐 다, 힐 다 감아봐.
저기, 우와!
와, 이 사람 어디가?
내가 미안해.
<laughs> 아니, 개웃기네. 음, 알바노?
나라, 나, 나라.
<laughs>
아, 내 손.
넋이 나갔군. 얘 좀 봐. 닉네임 봐라.
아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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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빼봐, 빼봐, 빼봐.
네, 있어요. 어, 내려가고 있어.
낙사야?
아, 아, 왜 밖으로 가? 안 돼, 여기.
아씨.
<laughs> 낙사야?
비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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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.
<laughs>
아, 근처 복제기 없어, 어떡해? 스스로를 갈고 닦을, 닦는 수밖에 없어.
What?
아, no no no.
뭐 있까이?
Joke,
아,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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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joke, joke.
아,
아.
かっこいい。
아!
어?
オッケー、オッケー。No, no, no, no. トゥル。あ、
아! 아!
야망은 나한테 스페로 배워야겠다.
オッケー。
안 되겠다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. 주먹질. 마, 마.
그럼 쳐. 어, 일로 주먹 맞으러 왔어?
<laughs>
이야!
엎어가, 엎어가. <laughs>
이 자식아. 주먹 맞으러 와버렸어 이놈이.
주먹 맞으러 왔네. 어.
난 선량하게 보내주려고 그랬는데. 어, 이 새끼들 뭐야. 오케이, 빨리 누워라, 빨리 누워라. 딱대.
아, 잠깐만요. 그러지 마셔.
하지만 우리는 호락호락하지 않죠.
호락호락.
호락호락한 팀은 호라이징 해야겠다.
What?
<laughs> 와, 최소 사십 대.
와, 미쳤다. 영포티 왔다. 아, 이